네, 해설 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제 이는 함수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고 적분값을 구하는 문제였는데요. 코딩으로 그림을 그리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그리는 단계를 따로 나누어서 접근하도록 할 거예요. 우선 함수 정의입니다. 함수를 정의하는 건 사실 어렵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보이는 그대로 하시면 되고, x는 영과 마이너스 일일 때는 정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infinity를, 그러니까 무한을 리턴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x값과 y값을 구해볼게요. 이미지 픽셀 하나마다 어디 찍을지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x를 가로 픽셀 개수만큼 마련해 놓습니다. 그것이 스텝이고요. 그에 대한 y값을 계산하여 슬라이스에 넣습니다. 다음으로 이미지를 그릴 거예요. 이미지는 수학의 좌표 평면과는 좀 다르니까 값을 보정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x값과 y값을 이미지, 이미지의 픽, 몇 번째 픽셀인지를 대응할 필요가 있는데요. x에는 몇 번째 가로 픽셀인지를 넣을 거고요. 그리고 또 이미지는 y축이 반대예요. 그러니까 맨 위가 영이고 맨 아래가 제일 큰 숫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였고, 그리고 y가 영일 때 그림의 중간에 올 수 있게 높이에다가 절반값, 절반한 값을 더해줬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이미지가 그려집니다. 네, 그 외로 추가로 바탕색을 칠하든가 점을 두껍게 해서 예쁘게 그릴 수, 꾸밀 수 있겠는데, 뭐 이거는 부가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린 코드를 바탕으로 제가 새로, 새로 그려봤어요. 뭐 괜찮게 나왔죠? 적분 코드는 더 간단해요. 구분 구적법이란 게 직사각형을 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로의 스텝 크기, 세로는 함수값으로 적고 가로 세로를 곱한 게 곧 넓이니까 그것을 계속 더해주면 적분이 됩니다. 네, 이것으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